이름을 알렸거든요.
예.
아, 최가빈 씨앗이
하하. 오늘
8번 홀 파5.
티샷에서 계속해서 좀 문제가 있었던 최가빈인데.
네, 8번 홀. 이 홀이 어제도 8번 홀에서 티샷이 오른쪽으로 갔었죠.
아, 맞아요.
이 홀이죠.
예.
그러니까 지금 공이 있는 모양인데 자기 공인지 확인하는 겁니다.
어제 2홀에서 티샷 미스 이후에 더블 보기를 기록했던 최가빈 선수기도 한데요.
아, 자기 공이 아니네요.
아, 저 공은 아닌가 봐요.
네, 아니죠. 이야, 이 8번 홀에서 계속 지금 어제도 오른쪽으로 갔어요.
하하. 예.
어제도.
여전히 볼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provisional 공을 찾지 못했죠. 정해진 시간 3 한번 보죠. 이 볼이 이제
Provisional 볼로 플레이를 이어가겠습니다.
예, provisional 볼이죠. 네. 그러니까 지금 보다시피 페어웨이 지금 최가빈 있는 쪽이 굉장히 넓어요. 티잉구역에서 저 위치가 보이질 않습니다. 그러나 약간 오른쪽에 산 등성이가 있거든요. 어제 오늘 2홀에서
궁합이 안 맞네요.
네,
어제도 더블 보기를 기록했던
그렇습니다. 더블 보기했죠.
최가빈의 8번 홀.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
아니죠. 분명히 아닙니다. 뭐 전홀에 버디하고 그 전홀에 파를 세이브 왔지만은 그런 스윙이 좀 깔끔하지 않아요. 1라운드 때는 정말 좋았지 않습니까?
예. 최가빈의 다섯 번째 샷이에요.
이것도 짧아요. 이건 또 백스핀이 걸렸네요.
야, 이러면 최가빈
저기도 이제 언덕이 하나 있고 언덕을 넘어오면은
9.
자, 여덟 번째 홀이죠.
자, 단에 올라오면은 내리막입니다.
와, 보기로 막았어요.
와, 비야. <laughs> 그 저 어려운 경사에서 어제는 더블 보기, 오늘은 보기, 2홀에서만 세 타를 잃었어요.
아, 최가빈. 그래도 이 보기는 정말 값진 펫이었습니다.
최가빈 선수가. 네, 대단한 겁니다. 야, 그것도
정말 어려운 위치에서.
오르막 내리막. 야.